공복 body check 해줍니다. 어, 왜 이렇게 부었지? 네, 일어나자마자 유산소 타러 갑니다. 유산소는 공복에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만 타고 유산균을 공복에 바로 먹어줍니다. 그리고 바로 씻을 거예요. 저는 아침에는 소화가 잘 되려고 남백 백오십, 어이구, 원래 백오십인데 백오십에 계란 하나를 넣었습니다. 아침은 현미 이백에 남백 백오십, 계란 하나 넣고 계란찜 만들었고, 오이 반 잘라가지고 점심에 하나 먹고 아침에 하나, 소스 비비드 거랑 같이 먹고 있습니다. 오늘 제가 싸갈 도시락이고요. 현미 이백이랑 닭 이백, 그리고 오이랑 아몬드 이렇게 해서 챙겨갈 겁니다. 도시락통인데 프로폴리스랑 크레아틴, 그리고 비비드 저칼로리 케찹이고요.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닭이랑 오이랑 아몬드, 종합 비타민 B가 좀 빡세게 들어있는 종합 비타민이고요. 그리고 관절 영양제 엠에스엠이랑 마그네슘, 칼슘 마그네슘이랑 오메가쓰리. 지금 늦어가지고 이렇게 영양제 아까 오메가 말했던 거 먹고 출발해 보겠습니다. 자, 엉덩이 매우 큰 민석씨가 샷 보여드립니다. 오, 오, 어, 어, 브이로그. 어. 나올래? 평소 승엽씨 학교생활 어때요?
일단 수업을 안 듣고 중간에 일단 식단을 하러 가는 것부터가 대학생 같지가 않고, 근데 몸은 좋아요.
아, 인성은 어때요? 인성.
인, 인성이요?
네.
여기거야.
응?
인성은 좀 나쁜 편. 악플 달면은 학교 찾아와서 좀 때리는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오케이. 어, 잘 나온다. 좋다. 오이. 근데 뭔가 더, 더 붙었는데 좀 영상으로 봤을 때는 좀 두께감이랑 이런 게 더 좋아진 것 같은데?
펌핑돼서 그런 거 아니야? 산도가?
지금 그냥 진짜 더 좋아진 것 같은데? 빠졌는데 어 저번 주에 살짝 많이 빠져 보였었거든?
어, 더 빠지긴 했어. 어.
살, 살짝 어 볼륨도 죽어, 죽은 느낌이었는데 오, 이번 주가 좀 또 다르네.
지금 볼륨이 좀
좋다. 어 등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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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진 건가?
운동 끝나고 밥 먹고 씻고 어 이제 출근해야 돼서 시간이 없어서 영상을 못 찍었어요. 그래서 준비 다 했고 이제 버스만 기다리면 됩니다.
다음 정류소는 아양도서관입니다.
목소리 출연해야 돼요?
네. 지금 뭐 찍으시는데요?
브이로그.
아,
저랑 같이 일하는 직장 동료잖아요. 동료로서 승엽쌤은 어떤지,
동료로서 수렵쌤?
같이 일해본 결과, 같이 일해본 지금 한 두 달 일했나?
네.
두 달 정도? 편하게. 어차피 이거 자르는데 안 써도 돼요.
되게 댕청하다.
멍청하다요? 똘똘한 게 아니고요? 네, 여자 소개는 안 시켜주세요.
여자 소개요? 없어요.
일하는 센터에서 세 번째 끼니 먹어보겠습니다. 밥 삼백에 닭, 닭 이백에 김이랑 그다음에 케첩 같이 먹어볼게요. 일하는 데서 수업 하나 치고 이제 밥 먹는데 옆에 세탁기랑, 세탁기랑 같이 먹어요. 그래서 세 번째 끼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제가 먹는 크레아틴이고요. 크레아틴 세 알. 프로폴리스, 이제 다이어트 막바지 가면 면역력 약해지잖아요. 프로폴리스 잘 나와요? 이거 같이 먹어볼게요. 크레아틴이랑 프로폴리스. 어, 이제 친구가 편집 도와준다 해서 친구 집 가서 도시락 싸서 이제 가고 있어요. 마지막 끼니 현미 이백에 계란찜, 그리고 남백 백오십에 계란 하나 넣은 거예요. 계란찜. 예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끼니. 그리고 비비드 저칼로리 소스, 이거 막바지는 먹으면 안 되는데 얘까지 해서 먹어보겠습니다.
어떻게 돌리냐 이거?
세로로 찍혔어?
응?
하나가 세로로 찍혔다고?
어,
그럴 수가 있나? 가로로 찍었잖아 계속.
하나만 돌리면 되지. 어떻게 하나?
이제 거의 한 시 다 됐는데 친구랑 같이 친구 집에서 편집하고 이제 집 가서 씻고 내일 일 교시라 빨리 자야 돼요. 그래서 오늘 하루 이렇게 브이로그 제 어떻게 사는지 보여드렸고 마무리 해보겠습니다.